음.
좀 이따 또 인생 사진을 찍어줄게.
그래?
응.
이쪽으로 한 사람씩 오세요. 사진 찍게.
돈 벌려고 노가다 왔습니다.
일용직으로.
아.
우와, 우리 여기 앉았어.
음.
아, 짱 좋다.
힐링이 필요한 공간에 노가다 까다가 새참 시간.
이건 완전
It off from the rest of the cactus community.
아하.
Because, you know, it, it's, it's throwing shapes that are not quite acceptable to the rest of the cacti. Yeah, okay.
But the, is, is the cactus sad?
엄마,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땅콩아, 이게 누구야?
축하해.
우리가 대신 먹을게.
생일 축하해.
요거트 있어, 너.
하나 줘야 되나?
응.
응?
응. 왜? 너거 줄게. 하우스.
어, 하우스 어떻게?
거기 하우스. 하우스.
천재 강아지가 되어버렸어.
진짜 천재인데?
땅콩이도 몬스터 한잔해.
무슨 맛이지?
진짜 무슨 맛일까?
안 떠져.
누가 찍어? 나 안 찍을래.
안 찍을래.
어제 갑자기 친구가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어요. 양성 판정을 받은 건 아니고 그 피씨알 검사를 하러 간 거예요. 그 두 줄이 떠가지고. 그래서 저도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기도 했고 제가 어제 너무 열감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두 줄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두 줄이 나온 건 아니고 처음에 십오 분 정도는 안 뜨길래 그냥 아, 아닌가 보다, 몸살인가 보다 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어, 바뀌더라고요. 회사에 돌아오니까. 근데 이거 두 줄이 뜬 거를 보건소에 가져가면 무료로 피씨알 검사를 할 수 있다고 하셔서 오늘 아침에 가서 검사를 받고 왔고 지금은 방에서 격리 중입니다.
제가 걸렸을 것 같은 확률? 아빠는 백 퍼센트, 엄마는 오십 퍼센트래요. 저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걸렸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제가 화요일날 십 킬로미터 달리기도 너무 무난하게 했고 지금 목이 너무 아픈 거 빼고는 일상생활이 완전히 가능하고 뭐 아프다는 느낌도 없고 그닥 몸살 기운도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일 검사 결과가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짜잔! 아침 일찍 자전거 타고 한강을 다녀왔고 지금 오늘은 계획이 방 청소를 할 거예요. 제가 지금 방이 대충만 봐도 이렇게 막 널브러져 있어요. 그래서 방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이 오고 있어요. 보이진 않는데 집 마당에도 쌓이면 좋겠다. 최근에 구매한 슬릭스인데요. 길어 보이고 되게 좀 톡톡한 재질? 역시 베스트는 이유가 있어. 제가 원래 보통 치마를 주로 입어요. 왜냐하면 저는 치마가 편하더라고요. 근데 슬릭스를 하루 이틀 입다 보니까 약간 꾸안꾸 느낌? 분명히 바지를 입었는데 되게 꾸민 느낌도 나고 안 꾸민 느낌도 나고 해서 이번 봄에 슬릭스를 하나 더 샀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카키색 같기도 하고 회색 같기도 한 슬릭스를 하나 샀는데요. 이거는 도매에서 구매했어요. 약간 길이가 약간 아쉽다. 한 오 센티미터만 길었어, 길었으면 좋을 것 같은? 왜냐면 제가 키가 백육십팔이에요. 음, 이런 거 약간 플랫 신잔이 좀 약간 너무 애매한 길이? 그래서 약간 내려 입어야 될 것 같은데 가능하면 이걸 늘리는 방향으로 해야겠다. 네, 이 검은색 반팔 니트를 구매했는데요. 약간 제가 원래 반팔 니트에 대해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약간 겨름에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 뭐라 하지? 날씨가 너무 추울 때는 또 이렇게 팔, 팔 훌렁훌렁하면 입기 그렇고 또 그러자고 너무 더울 때는 또 니트 재질을 입기가 그렇고. 근데 이 니트 너무 예쁘다. 보면 짜임이 여기 밑에만 살짝 촘촘하게 되어 있고 위는 도만 짜임이고요. 제가 어깨가 엄청 넓은 편인데 톡 떨어지는 핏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약간 재고 떨이 느낌의 엄청 저렴하게 할인하는 니트가 있어서 구매했어요. 이거 알파카가 삼십오 퍼센트인데 만 원에 샀어요. 이렇게 팔 있는 데가 널널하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팔뚝살 부자여가지고 이렇게 팔이 너무 딱 붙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완전 맞춤형 니트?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여러분, 이거 찍는 와중에 눈이 진짜 많이 와요. 참 더럽네. 여우눈이다, 여우눈.